시트 때문에 영상을 아니 뽀글러게 뽀글럭니야. 에게는 니 에게는 니 에게는 통째로 빼버리네. <laughs> 안녕하세요, 알감생TV의 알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번에 개똥님하고 같이 나왔던 영상에서 차 뒤에 요거 있잖아요, 요거. 이 영상을 보시다가 너무 안 됐나봐요. <laughs> 시청자분께서 조만간에 이제 캄보디아 들어가는데 괜찮으면은 자기가 좀 구해다 주겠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저는 너무 미안하고 좀 그렇잖아요, 그죠? 사실 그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정말 고맙고 또 고맙네요. <laughs> 그래서 오늘 연락이 왔습니다. 카톡으로 연락이 오셔가지고 뭐 어제 들어오셨는데 오늘 시간이 된다고 그걸 주신다고 해서 일단 지금 받으러 가는 중입니다. 최근 영상에 한번 나왔었던 적이 있습니다. 아리따라고 하는 단지 쪽에 계시다고 하네요. 와, 지금 진짜 캄보디아 41도 찍습니다. 41도. 그냥 가만히 앉아있어도 땀나요. 지금 뭐 에어컨 틀어놔도 차 안에서 지금 머리 위가 부근부근부근 합니다 지금. 아리타 단지가 요 안쪽으로도 있네요. 안쪽도 전부 다 플랫 형태구나. 빌라 형태가 아니고 조금 다른데 그냥 차로 막 밀고 나오시네. <laughs> 아, 여기 계시다. 여기. 예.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분께서 저희 그 시트 때문에 영상을 또 보시고 또 해주신다고 해서 정말 감사를 드리고요. 아이고. 이제 받았습니다. 여기에 있고요. 집에 가서 색깔이 좀 맞는지 다시 한번 더 확인 한번 해보고요. 사실 저희가 여기 뭐 외국에서 살지만 대부분 들어오시는 분들이 필요한 거 있으면은 얘기해라 뭐 이렇게 얘기 많이 하시는데요. 실제로 그렇게 입이 잘 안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사실은 왜 필요한 게 없겠어요. 하지만 이렇게 하는 것도 짐을 싸서 가지고 온다라는 게 정말 쉬운 게 아니거든요.
요 정도 되는
정말 쉬운 게 아닌데, 그래도 시청자분께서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나중에 또 이 영상도 보시겠죠? 감사합니다. <laughs> 차를 산 지가 2018년도인데 그때 딱 한 달 되고 난 다음에 우리 애들이 학교 가방, 캐리어 가방에 이제 끌려가지고 저게 찢어졌거든요. 근데 지금 한 5년 차 되잖아요. 계속 저걸 보면서 가슴이 아팠는데 그래도 희망이 보입니다. <laughs> 자, 이건데 색깔은 거의 똑같습니다. 색깔은 같아요. 이게 뭐 새 거는 아니고 뭐 중고기는 한데요. 아무튼 요만큼만 잘라서 색깔이 같죠? 예, 똑같습니다. 예, <laughs> 요만큼만 요렇게 요렇게만 잘라 가지고 여기다가 붙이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숙원 사업이었어요. 5년 동안의 숙원 사업이, 예, 끝나버렸네. 아이고야, 후련하네, 후련하네. 자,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차 시트 고치러 가겠습니다. 한국분이 하는 garage, 저번에 제 영상에서도 나왔었죠. 제 부직포 쪽에 나사 좀 박아주고 하셨던 그 garage로 일단 가서 뭐 그쪽에 연계된 업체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그쪽에다가 좀 맡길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쪽 근처가 가격도 좀 비싸고 좀 거시기하다 느낌상 그런 거 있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은 저번에 개똥님이 소개시켜줬던 토니 클레앙 그 바로 옆으로, 예, 그쪽으로 한번 가볼까 해요. 예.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긴 사무실에 직원을 한 명 뒀어? 오, 이야, 이제 한 명 정립소. 아이고. 뽀글락니야. 오, 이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빨리 와봐. 아이, 그냥 빨리 와봐.
뭘 오래 또 자꾸.
빨리 와봐.
그래.
요거를 잘라서 여기다 붙이면 안 되나?
이거는 시트집 해야지.
그러니까 시트집에 하는데 아는 데 있어?
시트집 많잖아, 가다 보면.
이거 갖다 주고 잘라서 해달라면 해줄까?
해주지.
해주나?
돈 달라, 돈 주는데 안 해줘?
아까 어유 호호 니 애기는 니 애기는 니 애기는 어?
자, 각자 다이.
걱정하래. 어. 근데 니 뭐 이뻤는 왜 니는 어투하노? <laughs> 하다가 나왔네. 하다. 아, 저기도 뭐 연계되어 있는 시트 하는 곳이 없네요. 저기도 이제 정비가 주로 해서 직원들이 그냥 알아서 가서 필요할 때는 맡기고 온다니까. 저번에 개똥님하고 가서 한번 물어봤던데 거기는 이제 가격 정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어느 정도는 파악돼 있으니까 일단 그쪽으로 다시 이동합니다. 아유, 지금 점심시간 다 됐는데 이제 떼줄란가? 아, 중엽수. 아? 떠나? 정, 선물, 니, 아, 그냥 마오 하이. 니, 마오 하이, 니.
ចឹងអានេះកាត់ចោល
니는 대양은 까짜올 거반다에 본다에 썸칸타니. 썸칸타니만 이렇게, 읽고, 니, 이렇게.
អត់អីអានេះបើចេះយើងដូរតែនេះមកអានេះទុកវិញបានអញ្ចឹងយើងកាត់ អានេះកាត់នេះយកដាក់នេះបាទ
반에. 빼면 그냥 마오 하이다. 비사보다, 바이사보다 문 그냥 마오 하이는 리겐 그냥 하이.
បាទ
본다에 너스로 크마에 뽀아니는 엄미연 하여 목비꼬래요.
មាន
목비꼬래는 비나는 세칸 해는 아오이 하이.
បាទ បាទ
토바나. 그러면 얌마 아일러 얌마.
តោះងាកមិនទាមកចាប់បាន
아, 뺄 능이에 돼.
បាទ ប្រហែលម៉ោង3ម៉ោងអីមកចាប់ឲ្យខ្ញុំជាប់ឡានគេ
마웅바이 마웅 모동띠.
បាទ ម្ដងទៀតហើយហើយ
그럼 니는 깠어네? 르코 똑,
អត់ទេ ត ដោះទុកសិន បាទ
똑 써네. 오케이, 오케이. 투어는 플라이만.
10ដុល្លារ 10ដុល្លារ បាទ
답달라. 오케이, 오케이. 저번에 왔을 때는, 예, 여기 사장인지 매니저인지 좀 젊은 친구가 있었는데 지금 나가고 없대요. 이야, 의자를 통째로 빼버렸네. <laughs> 야, 이게 5년 됐어, 5년. 사자마자, 씨.
ចឹង ដូរតែហ្នឹងមួយ ទៀតណា
사자마자 애들한테, 뽀아는 도이 크냐, 다음에네?
ដូចគ្នាដូច
도이 크니. 뽐따에, 니, 띡띡띡띡 코크냐네.
វា ថ្មីនេះ ថ្មីចឹងហើយនេះចាស់អញ្ចឹងវារៀងនេះមើលទៅរៀងភ្លឺជាងតែពិតវាដូចគ្នា បាទ
도이 크니, 그타 니 뭐? 르코 비,
តែបើមួយអាហ្នឹងដឹងថាវាត្រូវហើយ បាទមួយថាអូខេ ពីរខ្លាចវាអត់ត្រូវ បាទខ្លាចវាអត់ត្រូវទំហំរបស់វា
더 아예. 비는 오빠네요. 더 예. 맞다. 이게 두 개를 하려면 여기 중간쯤에 이렇게 잘라서 해야 되니까 두 개를 하면은 이게 길이가 안 맞네. 요만큼이 뜯어내도 조금 모자라겠네. 그죠? 튼튼하게 하려면 요쪽에서 이렇게 잘라야 되겠구나. 오케이. 알로 로예. 마웅바이 마오 로예.
បាទបាទ
오케이, 오케이. 싸싸 투어 쏨 투어 싸싸.
បាទបាទដូរទៅវាវិញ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콘치라. 뭐 저 정도 해가지고 뭐 인건비니까 한 10불 정도 한다니까 그 정도면 오케이. <laughs> 만족합니다. 아, 그래도 딱 3시쯤 가면은 깨끗하게 되어 있으면 마음이 참, 예. 잘 해놨는지 모르겠네요. 일단 다 해놨나? 자, 일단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아이고, 와, 진짜 죽겠다. 찐다 막. 찌는 게 아니고 막 뜨겁다 뜨거워. 하예.
គឺដូរមកនេះហ្មងផ្ទាំងហ្មង បាទ
대양모에. 아, 거의 뭐 비슷한데요? 여기하고, 오케이, 오케이. 아? 쓰레기 싸야 돼. <laughs> 아까는 한쪽만 한다고 해놓고 지금은 두 쪽을 다 해서 15불 달라네. 뭐 일단 수건 과제를 했으니, 예, 그 정도 지불할 의사는 있습니다. 하예.
បាទ យកនោះទេ
아, 하예.
어? 언뇨? 껐나? 이게 지금 뜯어진 게, 이야, 이만큼 뜯어진 게. 아, 이게 같이 붙어 있는 거구나. 이 구멍이. <laughs> 자꾸 누가 후벼 파, 여기를. 오케이. 요건 조금 주름이 조금 생기기는 했는데, 뭐 이거야 뭐. 이따 보면 뭐 없어지겠죠. 자, អរគុណច្រើន អរគុណច្រើន 로시면만. 아이고, 수건 사업을 끝내버렸네. 수건 사업을 끝내버렸어. 아이고.